네, 어, 엔비에이 결승 이 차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결승 일 차전에서 보스턴이 워낙 잘해가지고 어, 결국 댈러스가 어떤 변화를 가지고 어, 보스턴을 상대해야 된다 되는 상황인데요. 음, 지금 어떤 식의 조정이 필요할 건지에 대한 뉴스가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어, 이 사진에서 보다시피 댈러스는 일 차전에서 아홉 개, 겨우 아홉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고요. 이게, 어, 이 년 동안 가장 한 게임에서 가장 적게 어시스트를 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정도의, 어, 변화가 필요할 거라고, 어, 이 뉴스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댈러스 같은 경우에는 볼 무브먼트를 더 해야 되고, 그리고 어시스트 기회를 더 살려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댈러스가 오픈 찬스에서, 어, 기회를 잘 살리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대-, 어, 오픈 찬스에서 그 기회를 잘 이용해야 된다는 것하고, 보스턴 같은 경우는 포르징기스 선수를 스타팅으로 써야 되는가 라는, 어, 질문을 하게 됩니다. 어, 그 댈러스에서는 아무래도, 어, 경기 내에 아스-, 아이솔레이션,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좀, 음, 일 대일을 가장 잘하는 두 명의 선수들이 있고요. 두 명의 선수는, 음, 돈치치 그리고 어빙, 이렇게 두 선수가 있고, 매버릭스는, 어, 게임당 패스에서 뭐 패스 부분에서 어떤 높은 것, 성적을 기록한 적은 없어요. 그래서 음, 이십구 위, 그러니까 패스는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다는 거죠. 정규 시즌에서 이십구 위를 기록했고, 엔비에이 파이널로 들어가는 플레이오프 동안 진출한 열여섯 팀 중에 열, 십사 위를 기록했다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음, 이, 그렇기는 하지만 매버릭스는, 어, 일 차전에서 이백세 개의 전체 패스를, 어, 기록을 했다는 거고요. 그래서 카이리 어빙하고 제이슨 키드가 이 차전에서는 볼 움직임을 더 해야 된다고 지금 연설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카이리 같은 경우는 뭐냐 하면은 구 어시스트만 기록한 거는 참, 어, 이게 우리 팀의 농구가 아니다, 이런 형태이고요. 어, 어, 그 노, 농구 그 볼이 더 잘, 어, 움직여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키드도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어, 뭐 볼을 잘 돌려야 된다. 너무 그냥 멈춰져 있었고 이 차전에서는 잘 해야 된다는 거고요. 어, 매버릭스의 그 아홉 개의 어시스트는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어, 이 년 전에, 어, 이 년 동안, 이 년 전에 뭐 두, 아홉 개의 어시스트가 한번 있었겠죠. 예, 이때 이후로 이제 가장 적은 거고, 그리고 슛 미스가 많았다는 거고요. 음, 일 차전에서 댈러스는 단지 스물다섯 번의, 어, 어시스트 가능성이 있었다는 거고요. 이제 어시스트를 했는데 슛을 못 넣을 수도 있으니까요. 예. 어, 이, 근데 이 이십오, 오, 이십오 개의, 어, 어시스트 가능한 수치는 거의, 어, 보-, 그 댈러스의 시즌 평균이 한 삼십구 점 팔 정도가 되는데, 어, 삼십구 점 팔보다는 열다섯 개나, 어, 낮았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일 차전에 뭐 공이 확실히 돌지 않았다. 그거는 이제 분명한 얘기고, 어, 그리고 이렇게 된 이유는 뭐냐면 보스턴의 수비 때문이었다는 거고요. 어, 수-, 수비가 이제 pick and roll을, 어, 했을 때 이제, 어, 스위치를 보통 했었죠. 어. 그래서, 어, 슈터들에게 오픈 룩을 만드는 것으로 뭐 이렇게 했었는데 보스턴이 그런, 어, 기회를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이리 어빙이나 루카돈치치가, 어, pick and roll 같은 걸 하게 되면 오픈 룩 찬스의 선수에게, 어, 패스를 하는 이런 형태를 했었는데 보스턴 같은 경우는 그걸 허용하지 않고 스위치 디펜스를 아주 잘 해서, 어, 그런 기회를 아예 사전에 차단을 해버렸다 이고요. 어, 셀틱스는 어, 수비를 여러 가지 이렇게 섞어서 써서 뭐 그리고 스위칭에 굉장히 의존을 했고, 어, 일 차전에서는 서른한 번 on-ball 스위치를 했다는 거고요. 예. 그리고 돈치치하고, 어, 어빙은, 어, 득점을 할 노렸고, 어, 어, 언제냐 하면 알호포드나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 선수하고 매치업이 되었을 때 항상 스-, 어, 득점을 하려고, 득점을 먼저 시도를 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아, 이 매치업 헌팅이라고 보이는데 그러기에는 이제 알 호포드 선수가 잘 해줬고요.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 선수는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수치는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돈치치하고 어빙이 호포드를 상대했을 때는 육 득점을 했고 슛률 같은 경우에는 열세 개를 던져서 세 개를 성공했고 삼 점 슛은 모두 어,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시스트 한 개, 그리고 호포드가 블락을 두 개 기록했고요. 포르징기스를 상대했을 때는 효율이 좋았습니다. 십오 점을 득점했고 돈치치와 어빙이, 그리고 슛률 육십 퍼센트, 그리고 삼 점 슛도 육십 퍼센트, 예, 그리고 턴오버는 한 개를 기록했다는 거고요. 어, 아무래도 그냥 그 이런 스위치가 일어났을 때 계속 득점을 노리는 것보다는 돈치치하고 어빙이 어, 다른 drive opportunity 기회를 어, 볼 수도 있는 거죠. 드라이 그러니까 골대 쪽으로 driving을 하는. 그래서 뭐 드리블을 해가지고 어, kick-out 패스를 하거나 뭐 그렇게 해서 더 많은 어시스트를 기록할 수 있다. 어, 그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다. 어, kick-out 패스 driving 하다가 kick-out 패스를 해주면 이제 open shot 기회가 생기니까요. 어, 그 동료들을 믿고 어, open look 찬, 오픈 찬스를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해야 될 거다고 하는 거고요. 일 차전에서 매버릭스는 어, 드라이브를 스물아홉 번 어, 했고 패스는 열네 번을 했다는, 반 정도 했다는 거고요. regular 시즌에서는 어, 드라이브에서 어, 어, 드라이브에서 뭐 이십이 점 사 네 개의 슛을 했고 열, 열, 어, 열일, 십칠 점 육 개의 패스를 어, 했다는 겁니다. 네. 어, 그리고 open look에서 뭐 결국 못 넣었으니까 오픈 찬스에서 많이 넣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매버릭스는 어, 볼 movement를 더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시스트 찬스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open shot을 어, 잘 넣어야 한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어, 댈러스 입장에서는 현재는 너무 할 게 많아요. 그러니까 일단 어, 공을 잘 돌려야 되고 어시스트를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오픈 삼 점 슛을 오픈 슛을 잘 넣어야 된다는 건데, 근데 보통 그렇게 하면 농구가 잘 되는 거죠. 예. 삼, 아, 삼 점 슛 open wide open look에서 이, 이 얘기는 오픈한 하고 wide open look이라는 말은 어, 수비수가 어, 사 피트 이상 어, 어, 떨어져 있을 때, 음, 그럴 때를 이제 오픈이라고 얘기해요. 컨테스트, 슛 contest가 없는 상황. 보스턴 같은 경우에 사십 퍼센트이고요. 일 차전에서 어, 십삼 점 이, 그러니까 삼십삼 점 팔 개의 어, 시도에서 십삼 점 이 개의 성공, 그러니까 한 사십 퍼센트 성공, 성공을 거두었다는 얘기고, 댈러스는 일 차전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성공률을 기록을 했는데, 어, 수-, 한 서른 번 정도의 시도에서 열한 개 정도를 성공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요게 이제 이 보-, 평소 수치였는데, 어, 많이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뭐 슛 성공도 다섯 개 정도, 그리고, 어, 시도도 다섯 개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어, 보스턴 같은 경우는 뭐 기, 기존이랑 거의 비슷하죠. 삼십오 개의 시도였는데 원래는 한 삼십사 개 정도의 시도고, 성공은 열세 개 정도의 성공인데 열네 개 정도니까 어, 정상적으로 거의 뭐 비슷한 수치로 어, 성공을 했다, 어, 라고 보면 되고요. 그래서 보스턴은 그냥 수치가 딱 비슷했다, 이전 삼 라운드에 비해서. 근데 매버릭스 같은 경우는 뭐 성공도 적었고 시도도 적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슛 퍼센트는 아주 많이 나빠졌죠. 십이 퍼센트나 나빠졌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 단, 아주 단순합니다. 어, 어, 댈러스는 오픈 샷을 잘 넣어야 된다. 키드 같은 경우는, 키드 감독 같은 경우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뭐 이 잘 했는데 괜찮아 보였는데 그냥, 어, 카이리 혹은 뭐 대부분 팀들이 슛을 성공을 시키지 못했다는 거고요. 그리고 희망하기로는 뭐 그런 슛들이 이 차전에서는 잘 들어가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 팀이 훨씬 나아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어빙 같은 경우는 어, 이 공격적으로 이번 플레이오프 시리즈, 그러니까 결승전에서는 어, 최고의 경기를 어, 가지지 못했어요. 어, 그, 하지만 어, 뭐 그 중간중간 이렇게 잘 어, 어, 멈추게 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어, 잘 겪어왔던 거죠. 예. 그리고 뭐 공, 공격 부분에 있어 가지고 서로 이제 뭐 픽업, 어, pick, pick up, pick, pick and roll 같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 가지고 이제 잘 어떻게든 견뎌내고 넘어간다. 어, 이렇게, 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이 얘기는 뭐냐면은 뭐 사실 이 지금 댈러스가 플레이오프 런에서 자기들이 최고의 공격력을 보여주는 건 아니지만 어, pick and roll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공격 부분에서 pick and roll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어, 어려움들을 어, 다 어려운 그 상황을 모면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다 어, 잘 넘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빙은 일 차전에서 삼 점 슛 시도 다섯 개를 모두 실패를 했고, 어, 이게 이 중에서 이제 세 개는 wide open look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수비수가 그렇게 contest가 없는 상태에서 어, 성공을 하지 못했다는 거고요. 예, 그때 이제 디펜더들이 육 인치 정도 떨어져, 육 인치 이상 떨어져 있다는 거고, 그러니까 완전 오픈 룩이었다는 거고요. 어, 포르징기스를 스타트 시켜야 할까? 네. 스타트 시키는 거, 어, 그러니까 어, 스타팅 멤버로 출전하는데 좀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셀틱스는 뭐 지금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가 부상에서 돌아와가지고 그 이상 잘하게는 못하겠죠. 복귀 전이 굉장했죠. 예. 복, <laughs> 네, 포르징기스가 이제 뭐 일 쿼터 칠 분 십칠 초 남겨두고 돌아왔고요. 물론 이제 뭐 보스턴은 뭐 이 선수들 굉장히 반겼습니다. 그리고 어, 들어오자마자 이제 다섯 개의 슛, 그 십일 점 득점을 하면서 셀틱스가 삼십칠 대 이십 이렇게 어, 어, 늘렸고요. 어, 그리고 이게 그대로 이 차전에서 일어날 것 같지는 않고, 마줄라가 뭐 알호포드를 아마 스타팅 멤버로 계속 어, 고민을 할 것 같고, 어, 이건 이제 기존 이제 잘 되고 있는 부분을 어떻게 망치고 싶지 않으니까, 예, 그렇게 할 가능성이 많을 거고요. 하지만 뭐 정규 시즌 같은 경우는 포르징기스가 항상 베스트 파이브였기 때문에 고려할 만하지 않냐, 어, 어, 그런 내용이 조금 있습니다. 예, 일단 어, 제이슨 테이텀, 제일런 브라운, 주루 할러데이, 데릭 화이트 그리고 포르징기스가 뛰었을 때 백 개의 possession당 십팔 점 오의 net rating, 그러니까 좀 좋았다, 수, 높은 수치로 좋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일 쿼터가 굉장히 중요하다. 댈러스가 일 쿼터 이겼을 때 팔 승 일 패, 보스턴은 일 쿼터를 이겼을 때 십일 승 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차전 같은 경우는 어, 일 쿼터에 삼십칠 대 이십 이후로 나머지 세 쿼터에서는 박빙이었기 때문에 어, 초반, 어, 런을 누가 잘 달릴 수 있느냐, 초반에 누가 치고 달, 나갈 수 있느냐가 중요한, 어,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